안녕하세요. 엔젤라 하 앵커입니다. 윤모 서울고법 부장판사가 이십일일 사법농단 수사와 관련한 일부 고위 법관의 언급을 비판한 조국 청와대 민정수석의 발언에 대해 헌법적 근거를 문제 삼는 글을 내부 이메일로 동료 법관들에게 보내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법관은 재판 시 독립을 보장받아야 하지만 그 외 스스로 행한 문제 있는 행위에 대해서는 사회적 책임을 져야 한다는 조국 수석의 주장은 지극히 당연한 주장이며 적폐 청산을 향한 국민적 열망을 반영한 것입니다. 윤모 부장판사가 진정 정의와 상식이 바로서는 대한민국을 바란다면 조국 수석을 비판할 것이 아니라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 저지른 대법원의 비리 및 관련 법관들을 비판해야 할 것입니다. 지난 토요일 국민들은 사법부 적폐 청산을 위해 다시 촛불을 들었습니다. 사법부는 이 점을 명심하고 국민의 명령을 무섭게 받들어 이제라도 검찰의 수사에 협조하기를 바랍니다. 촛불 뉴스 사십육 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민중민주당 평화원정단이 시월 십이일 워싱턴 디씨 백악관 앞에서 트럼프 정부의 황당한 내정 간섭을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강경화 장관의 오이사 제재 조치 해제 검토 발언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이 그들은 우리의 승인 없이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라는 망발을 쏟아낸 것은 명백한 내정 간섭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정부의 망언, 망발, 전쟁 위협도 평화와 번영, 통일로 나아가는 우리 민족의 전진 행보를 막을 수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원정단은 트럼프 정부에게 주권 침해 발언에 대해 즉각 사과할 것과 모든 대북 적대 정책 폐기, 북미 평화협정 체결, 미군 철수 등을 요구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단, 즉 평통의 발전적 해체를 위해 함께하는 평통 해체 세계시민연대가 적폐 중의 적폐인 평통 해체 청원을 시작했습니다. 청원에 동참하는 방법은 화면에 나가고 있는 아바즈 홈페이지로 가서 이름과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서명하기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주최 측은 이번 개헌 때 평통 해체 요구가 실질적으로 반영될 수 있도록 서명운동을 하고 있으며 수합된 서명은 향후 국회에 제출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주최 측은 평통을 해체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하며 다섯 가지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첫째, 평통은 살인마 전두환이 자신의 정권 기반을 위해 만든 통일과 관계없는 반국민적 분열 단체라는 점입니다. 지난 보수 정권 구 년 동안 평통은 태극기 부대에 장악되어 평화통일과 상관없는 정권의 거수기 역할을 수행했으며, 평통위원 자리는 개인의 영달과 명예, 출세 지향을 위한 자리가 되었고 해외 동포사회의 분열과 반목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둘째, 대통령 직속 자문기구인 평통은 자문위원이 이만여 명인데 자문위원이 이렇게 많이 필요한지, 또한 이 많은 분들이 과연 대통령에게 자문을 줄 수 있는 식견을 갖춘 전문가들인지 의문이 간다는 점입니다. 실상은 이들 대다수가 평화통일에 대해 자문을 받아야 할 사람들이며, 따라서 이 조직은 목적과 관계없이 혈세를 낭비하고 있는 해체 대상이라고 말했습니다. 셋째, 진보 보수 세력 가릴 것 없이 십여 년 동안 평통 해체 요구가 있어 왔다고 지적했습니다. 넷째, 평통은 지난 정권에서 저지른 과오를 국민들에게 당장 사죄하고 전원 사퇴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다섯째, 지금 평통을 해체하여 이 문제를 바로잡지 못하면 정권이 바뀔 때마다 평통은 다시 극우 세력인 태극기 부대로 넘쳐나게 되어 우리 후손들이 계속 고생을 겪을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지금 평통을 해체하여 후손들과 역사 앞에 당당해질 것을 촛불 시민들에게 호소했습니다. 지금까지 해외 소식이었습니다. 제이엔씨티비에서는 여러분들의 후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나가고 있는 후원 정보로 여러분들의 정성과 관심을 보내주시면 유익한 방송을 만드는데 귀하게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신 분들의 광고 의뢰도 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광고 문의는 JNCTV 이메일 제이엔씨티비 이공일칠 앳 지메일 닷 컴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외신 브리핑이 이어집니다.
안녕하세요. 김대비 기자입니다. 오늘은 이명박 전 대통령 징역 십오 년 선고를 보도한 외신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뉴욕타임스는 이 전 대통령이 뇌물수수와 횡령으로 징역 십오 년형을 선고받아 부패 척결 과정에서 최근 수개월 내에 유죄 판결을 받은 두 번째 한국 지도자가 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유죄 판결 받은 내용을 자세히 전했는데요.
대통령 후보 시절과 이천팔 년 취임 후 이 전 대통령이 삼성으로부터 받은 육십일억 원을 포함해 여러 곳에서 뇌물을 받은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으며, 뇌물을 받은 대가로 이천구 년 횡령 및 탈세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은 삼성 이건희 회장을 사면하는 등 삼성 임원들에게 호의를 베풀었다는 판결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또한 이 전 대통령이 자동차 부품회사 다스를 친척들의 이름으로 차명 소유하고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회사에서 이백사십억 원을 횡령하고 삼성이 이 씨에게 다스가 연루되었던 소송 비용을 지불하는 형태로 뇌물을 제공했다는 법원의 판결도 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법정에 출석하지 않은 이 씨가 백삼십억 원의 벌금형도 받았으며 이 씨가 재판 중 자신의 혐의를 강하게 부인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재판 중 이 씨는 책임을 보좌관들에게 전가했으며 보좌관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범죄를 저질렀고 이 씨에 대해 음모를 꾸몄다고 이 씨가 보좌관을 비난했다는 정계선 판사의 판결문을 인용했습니다. 다른 외신 보도도 살펴보겠습니다. 영국 가디언은 이 씨가 뇌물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은 네 번째 전직 대통령이 되었다고 전했고요. 에이피통신은 이 전 대통령이 부패 사건에서 십오 년 징역형을 선고받았다며 한때 한국 경제 성장의 상징이었던 기업 경영 경험을 가진 한국의 첫 지도자라는 이미지에 심각한 오점을 남겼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포춘지인데요. 한국 전직 대통령의 부패 혐의 유죄는 계속된다며 박근혜 씨가 부패와 권력남용 혐의로 이십오 년형을 받은 지 육 개월 만에 이 씨가 뇌물과 횡령 혐의로 비슷하게 유죄를 받고 징역 십오 년형 선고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에이에프피는 모든 사항을 고려해 볼 때 피고인에게 중형 선고가 불가피하다는 판사의 판결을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The Nation은 이 씨의 십오 년 징역형 선고를 전하면서 조현오 전 경찰청장이 이천십 년 일월부터 이천십이 년 사월까지 천오백 명의 경찰관들에게 사회 문제에 대해 이 씨에게 유리한 온라인 댓글을 달도록 지시한 것과 권력 남용 혐의로 구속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명박 씨에 대한 법원 판결을 보도한 외신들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자신이 연루된 온갖 부패와 비리의 책임을 보좌관들에게 떠넘기며 더 할 수 없는 국격 추락을 초래한 이 씨가 지금이라도 진실을 고백하고 반성하며 국민들께 사죄하는 모습을 보이기를 바라면서 오늘 외신 브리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촛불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엔젤라하 앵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